아, 반갑습니다. 낭만 목사 최사부 최정훈 목사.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김기한 전도사입니다.
네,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김기한 전사. 어떻게 잘 사부님에게 그 사랑 잘 주시고 있으세요?
예, 매, 매일매일 그 아가페 사랑 실천하면서요, 덜, 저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하나님보다 더
<laughs> 아니죠. 하나님이 저의 첫 번째입니다.
<laughs> 네, 아가페 김기한 전사였습니다. 아, 오늘은요 가스펠 어, 프로젝트 세 번째 시간인데요. 공교롭게도 저번 주와 이번 주 본문이 비슷합니다.
예.
이삭과 에서 야곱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큐티책 다 받으셨죠?
예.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댓글 달아주시거나 어, 개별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명의 청년들이 이런 피드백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할 수 없다, 하고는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겠다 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큐티를 어떻게 왜 해야 되는지 그 부분들을 저희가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해 주려고 합니다. 자, 오늘 큐티를 어, 좀 왜 해야 되는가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큐티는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시도는 해봤는데 계속 어, 끝까지 완수하지 못했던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근데 목회자가 되고 나서 제가 이 큐티를 연구하고 또 노력하다 보니 정의 내려진 그 문장이 하나 있는데요. 어, 뭐냐면 이 큐티란 조용한 장소와 시간을 정하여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것이 바로 큐티라는 거예요.
음,
제가 이 문장을 만들었는데요. 이 문장에는 중요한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작년에 전체 교역자 분들과 함께 족구를 했는데요.
예.
어, 전사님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한, 한 족구 합니다.
네, 어, 굉장히, 굉장히 손이 많이 가던데, <laughs> 예, 저도 마찬가지로 족구하고 난 이후에 체력이 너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몸이 한 곳이 어디 아파가지고요, 안 되겠다, 아, 운동해야겠다라고 해서 제가 유한대 앞에 헬스장을 일 년을 끊었습니다.
음, 네. 아, 예.
지금 삼 개월이 지났죠? 제가 몇 번 갔을까요?
목사님 뭐 군살도 없으시고 매일 가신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예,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열 번도 못 갔네요.
<laughs>
어, 근데 왜 못 갔을까요? 시간 날 때 가려고 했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큐티도 마찬가지, 시간 날 때 하려고 하면 못합니다. 중요한 건요, 어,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할 수 있을까요?
우선 시간은 제가 현실, 현실적으로 봤을 때 시간 내는 거는 일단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내가 나한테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낼 수 있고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장소는 나만 있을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다는 건 현대 사회에서 거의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죠.
예.
근데 반대로 현대사회니까 가능한 게 있습니다. 아, <laughs> 뭐냐면요. 시간을 정한다. 예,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할 때, 뭐 점심시간 때, 쉬는 시간에 시간을 정하시면 돼요. 근데 조용한 장소는 굳이 여러분 꼭 혼자 있을 만한 그 장소 찾는 것이 아니라 요즘 noise canceling 되는 헤드셋이 있어요. 이어폰.
아, 노, noise canceling, 노이즈, 그 잡음, 캔슬링 취소,
뭔지 아세요? <laughs> 네. 네네네네. 어우, 영어 잘하시네요.
잡음 취소.
<laughs> 예.
<laughs> 죄송합니다.
예. noise canceling 되는 그런 이어폰을 끼셔도 괜찮고요.
예.
그렇게 해서 조용한 장소와 시간을 정하시고, 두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 전도사님의 말씀이 아니라, 유명한 목사님의 말씀이 아니라 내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어, 조용한 장소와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묵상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큐티입니다. 끝났어요.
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집에 가셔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론은 참 쉬운데요.
<laughs>
실제로 이 큐티를 하는 방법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 특별히 삼월 십이일 날 저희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큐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티한 것을 함께 나눠 드릴 텐데 한번 저희가 하는 모습 보면서 그대로 따라하시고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멘.
어, 이제 이제 큐티를 시작할 텐데 무턱대고 말씀을 먼저 읽는 것이 아니라 큐티를 해야 하는 방법이 총 다섯 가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정직한 기도를 먼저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
예. 왜 제가 정직한 기도를 하라고 했을까요?
혼란한 심경을 가지고 큐티에 들어가면 제 감정이 여기 실리지 않을까요?
어, 그렇죠. 맞아요. 정확히 아셨습니다. 어, 아침에 엄마한테 잔소리 들었, 들었고 또 친구와 싸웠고 어떤 불미스러운 일을 내가 당했습니다. 그 감정 가지고 말씀을 보게 되면요, 어, 갑자기 본문에 나온 이 그 인물이 다 사울 같은 거예요. 창을 던지는 사람 같고 나는 막 다윗 같고.
음.
그러면 온전한 말씀에 묵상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 큐티는요, 전신 거울에 나를 대면하는 시간입니다.
음.
그러니까 정직하게 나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예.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에게 고백하고 난 이후에 그때 말씀을 읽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 음. 아, 예, 맞습니다.
자, 우리가 시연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정직한 기도를 한번 전사님이 해보시죠.
예. 아, 뭐든 상관없는 거죠?
어, 예, 솔직하게.
목, 아, 목사님이 들으, 들으셔도 기분 나쁠 것도 상관없는 거죠?
<laughs> 아, 일단 뭐 제 귀 막고 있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예.
정직한 기도.
하나님, 정직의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제가 잘못했던 일들 아까 오전 업무 때 최 목사님 차를 몰고 불법 유턴을 두 번 했습니다. 그것이 아직도 제 마음에 죄스럽게 남아있어서 심경이 혼란스럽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아침부터 지하철을 타고 오는데 어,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마스크를 쓰지 않은 저를 보고 피하고 째려보고 그 모든 모습에 저는 굉장한 화가 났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모든 것을 주님께 고백하오니 큐티를 할 수 있게 저의 마음을 깨끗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유, 아, 아, 너무 잘하신 거예요. <laughs> 일단 그런 내용이 있었네요. 제 차를 가지고 지금 불법 유턴 두 번을 <laughs> 뭐 영상 끝나고 나, 나 따로 얘기하는 걸로 하죠.
언제 말하나 했어요. <laughs>
아, 정말 잘하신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솔직한 것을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그, 아, 지금 진행이 안 되네요.
두 번 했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잘하셨어요. 그리고 이게 저처럼 지금 마음이 안 열린다라면, 어, 찬양을 <laughs> 들으셔도 괜찮아요.
아,
찬양을 부르시고 음원으로 귀로 들으시고 난 이후에 말씀을 읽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예.
자, 첫 번째, 정직한 기도 혹은 찬양하기.
음, 아멘.
이게 첫 번째고요.
예.
자, 두 번째 이제 말씀을 읽으면 되는데요. 어, 말씀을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횟수가 중요한데요. 선생님 몇 번 읽으세요? 보통 큐티 하실 때는?
저는, 저는 본문에 따라서 다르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한 네 번, 다섯 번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어, 정답입니다. 최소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를 읽으셔야 되는데, 어, 이게 읽는 그, 어, 순서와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 읽는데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읽을 때는요, 한번 쭉 훑어보는 거예요.
음,
아, 오늘은 어떤 내용이구나. 한번 쭉 읽어보시고 가볍게. 그리고 우리 우측에 보게 되면요, 친절하게 본문 배경을 저희가 담아놨습니다.
예.
본문 배경도 보시면서 그렇구나, 오늘 이 말씀은 이런 배경에서 쓰여졌구나 라는 것을 한번 쭉 보시고 난 이후에 두 번째 읽기 시작되는데, 구성의 삼 요소를 저희가 적용할 거예요.
음, 네. 네.
첫 번째가 뭐냐면 여기 나온 인물이 누구인가?
아, 인물이요.
예, 인물.
예.
음, 그리고 두 번째가 배경이 무엇이며, 세 번째 어떤 사건인가, 이걸 저희가 지금 나눠서 읽어볼 텐데요.
음, 예.
자, 첫 번째는 쭉 전체 스토리를 가볍게 읽고, 자, 두 번째 읽을 때는요, 인물, 여기 나온 인물이, 어, 누구인가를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은 누가 나오죠?
야곱과 에서와 이삭이 나옵니다.
어, 맞습니다. 어, 저도요, 이렇게 형광펜으로 야곱과 이삭과 에서를 저희가 줄을 쳐놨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이렇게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는구나 라고 체크하시고, 세 번째는 이 배경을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이 시간적으로 상황은 어떠한지 이 공간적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는 건데, 쉽게 얘기해서 이런 겁니다.
음, 네.
언제 어디서 이런 일이 벌어졌냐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음, 좀 더 정확하게 내용을 파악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럼요.
예.
언제 어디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전사님?
야곱, 어, 이삭이 있습니다. 이삭, 이삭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삭이 죽을 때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축복을 자녀들에게 주려고 합니다. 장자인 에서에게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주겠다고 하는 이 소리를 리브가가 들은 거예요. 듣고 바로 이 리브가가 이뻐하는 야곱에게 말을 해서 별미를 아버지께 갖다 주어라.
네.
그리고 에서로 변장해라. 그리고 축복을 가로채라.
네.
라는 스토리가 오늘의 본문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전체를 지금 다 얘기하게 된 거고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예, 배경을 설명하는데 어, 저, 처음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뭐냐면 어, 이삭이 지금 눈이 멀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야, 이삭은 족장이잖아요.
네.
족장은 그 장자에게 그 장자권을 물려줘야 됩니다.
네.
그쵸?
네.
그 상황 속에서 지금 이삭은 지금 에서에게 줘야 되는데 야곱이 지금 거짓말하는 그 배경에 지금 이 사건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아, 음, 네.
자, 이제 네 번째 읽게 될 텐데, 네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건 위주로 보게 될 텐데, 어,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고민해 보시는 겁니다.
네.
자, 네 번째 읽게 되면요, 무엇을, 무엇이에요?
음,
장자권을 어떻게?
예. 리브가를 통해서 야곱이 가, 어, 옳지 못하게.
네. 네, 옳지 못하게 보시게 되면요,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 네.
맏 아들 에서라 라고 거짓말하고요.
예.
그리고 어, 여호와께 내가 순조롭게 요리를 하게 되었다라고 또 거짓말하고요.
예. 맞습니다.
또 어, 거짓된 행동이죠. 에서와 같이 보이려고 털을 붙여놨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속이는 방법들이 나오겠죠.
맞습니다.
이것이 왜 했을까? 이걸 한번 묵상해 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총 네 번에서 다섯 번을 읽게 됩니다. 자, 읽고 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묵상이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그렇죠? 자, 첫 번째는 정직한 기도, 두 번째는 말씀 읽기, 자, 세 번째는 뭐예요? 묵상이라는 거예요.
네.
묵상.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보게 될 텐데, 어, 저는요, 오늘 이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음.
이 말씀이 계속 저에게 계속 들려지더라고요.
예.
저는 이 야곱이라는 사람에게 주목하게 됩니다.
음. 야곱의 어떤 모습이? 예.
네, 야곱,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아버지를 속이잖아요.
예. 예.
속이는데 그 말씀에 십구 절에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음.
그러니까 이 자기에게 모든 것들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꼭 이게 저의 모습 같은 겁니다.
어.
네, 또 한국교회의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이 말씀 보면서 어, 나에게 이 말씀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계속 고민했습니다.
음.
그리고 네 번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예.
전 적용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앞에 있는 그 주어를 좀 바꿔봤는데요. 내가가 아니라 우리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음.
어,
아멘.
저를 위해서 살아간다. 한국교회 혹은 우리 부천동광교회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주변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마구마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겠다 생각한 거예요.
음. 네.
그러면 교회 밖에 나가서도요, 어, 인사도 잘 하고요, 주변에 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있으면 제가 찾아가고요, 그렇게 좀 교회 밖에서의 선한 모습들로 제가 좀 살아가야겠다라고 제가 적용했습니다.
네. 음.
어, 저는 그런데요, 전사님 어떤 말씀으로 어, 묵상이 됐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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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포커스를 이삭에게 맞췄습니다. 이삭의, 이삭의 모-, 모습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전 야곱이었는데 이삭이죠.
예, 전, 예, 전 이삭입니다.
어, 이처럼 다른 거예요. 같은 본문이지만 저는 야곱, 우리 전사님은 이삭.
예, 저는 이삭. 예.
다른 겁니다.
<laughs> 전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해 주시죠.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네가 어떻게 이 사냥감을 이렇게 속히 잡았느냐 라는 의심의 말을 합니다.
음,
여기서 끝났으면 뭐 그럴 수 있겠네 하겠는데 이십일 절을 보면 가까이 와봐라, 너가 나의 아들 에서인지 내가 확인 좀 해봐야겠다 라고 하는 거죠. 평생을 함께 해온 자녀들입니다. 못 알아볼까요?
알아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인까지 해보겠다는 거는 의심이 든다는 거죠.
음,
그, 그런데 결국엔 그런 의심이 드는 상황 가운데서 축복을 해버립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일임에도 불구하고 백 퍼센트 맞지도 않는데 그냥 해버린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근데 이 모습에서 저를 보게 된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전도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본문을 만들고 나눌 때 이게 저, 정말 해야 될 말인가 하지 말아야 될 말인가 메시지인가 아닌가 정말 맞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해버려 버리는 저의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결과는 물론 좋지 못했죠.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목사님 말씀대로 이제 큐티에 꽂히죠. 적용을 할 때 에서인가 야곱인가 이런 헷갈렸던 이런 모습의 야곱, 그 이삭의 모습이 저였던 것처럼 저도 설교할 때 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메시지인가 아닌가 요 두 개를 가지고 갈팡질팡한 상태에서는 말씀을 전하지 않겠다는 거죠. 오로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마음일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겠다라는 이렇게 적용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어, 오케이.
예.
자, 되게 잘하셨는데 음. 묵상한 것 가지고 나에게 적용해야 되는데 전도사님만이 할 수 있는 적용인 것이죠.
예, 맞습니다.
어, 말씀을 준비해야 할 우리 전도사님이 그냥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더 완벽하게 올바른 성경의 말씀을 전하겠다, 뭐 그런 적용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되게 중요한 적용이죠. 적용할 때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나의 개인적인 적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적용이어야 되고요.
음,
또한 실현 가능해야 되는 적용입니다. 뭐 제가 만약에 아까 전에도 이 지역을 내가 섬기겠다 했는데 제가 갑자기 뭐 그 시의원 된 것처럼 이 정치를 바꾸겠다 이런 것들은 불가능한 거잖아요.
예.
예, 실현 가능한 것을 정하는 것이고요.
예. 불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아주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음.
구체적으로 그냥 오늘 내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설교 쓰실 때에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내가 주석을 보겠습니다, 이런 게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렇게 적용하는 것이 네 번째였는데요.
예. 음.
자, 그리고 나서 다섯 번째가 뭐냐면 바로 나눔입니다. 나눔. 내가 이 말씀을 묵상했고, 자, 적용했는데 적용하면서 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아내와 함께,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친구들과 세런들과 함께 이걸 나눌 수 있겠죠. 내 이 말씀을 가지고 적용해 봤더니만 내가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는 것을 나누게 됩니다.
큐티가 하나님과 나만 아는 비밀이라는 게 아니었나요?
어, 그렇죠. 좋은 어, 지적인데요.
네.
처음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만남이 되었겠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이걸 살아가려고 어, 적용하다 보니 성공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음, 음,
실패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설교를 쓰시려고 어, 마음 먹었는데 또 그냥 대충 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음. 예, 있을 겁니다.
이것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실패한 것도 나누시고 그렇게 해서 서로 상대방의 위로와 격려가 있는 것이 바로 큐티입니다. 그러니까 일 대일의 만남으로 시작됐지만 이것이 더욱더 풍성하게 퍼져나간다는 것이죠.
음.
이게 바로 큐티의 큰 매력입니다.
아.
매력.
<laughs> 예, 맞습니다.
네.
큐, 큐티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큐티를 하는 방법을 저희가 직접 알려드렸는데요.
<laughs>
한번 좀 정리하자면 정직한 기도를 하시고 난 이후에 말씀을 여러 차례 읽고 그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묵상하고 네 번째, 적용해야 합니다.
음.
적용했을 때는요, 구체적으로 실현 가능한 나에게 주신 그 적용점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가지고 이제 실행해 보시는데 한 것을 가지고 다섯 번째 나누는 시간, 이게 바로 큐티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에 셀의 그 나눔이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청년에게 한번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하시겠습니까?
지금 저희가 고난받는 유대 민족들이 흩어져서 흩어진 가운데서 예배를 드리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희 청년부가 지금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각자의 자리에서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당당히 서셔서 더 큰 교회를 이루십시오. 여러분 스스로가 교회임을 잊지 마시고 더 큰 승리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기도로 나아가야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저희 꼭 좋아요, <laughs> 구독, 공유, 네, 이상입니다.
네. <laughs> 네. 어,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어, 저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함께 못 만나고 예배가 중지되었습니다. 근데 그게 마음이 아플 수 있어요. 그러나 어, 이렇게 큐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지시는 거예요. 교회의 건물이 아니라 어떤 예배의 큰 장소가 아니라 각자의 흩어져서 있는 그 자리에서 일터와 사업장과 가정에서 예배 드릴 시간에 만나시는 겁니다. 그렇게 건강해지시고 난 이후에 예배 때 만나시면 너무 반가울 것 같아요.
아멘.
자, 그러니 큐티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너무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기도하고 오늘 이 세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예배 가운데 아직도 갈망하며 언제 만날까 그렇게 고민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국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서 이제는 교회 건물이 아니라 예배의 인원이 아니라 있는 그 자리에서, 흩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 드릴 수 있고 더욱더 친밀한 가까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여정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